장부가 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또 오후 예배도 귀한 예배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특별하신 귀하신 은혜가 함께하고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소망이 되고 귀한 교훈이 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장부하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 회계 장부, 각 부서 장부를 <laughs> 떠올릴 성 쉽습니다. 비밀 장부, 장부가 되라 해가지고 아, 비밀로 기록해 놓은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된 장부처럼 살라라는 말이구나. 그런 의미의 장부가 아니라 문맥을 보면 알 수 있죠. 여기서 장부는 사나이처럼 용감하여라, 용감하고 씩씩하라라는 의미의 대장부입니다. 아, 회계 장부 기록하는 장부가 아니고 아, 용감하고 씩씩한 담대한 아, 사내 대장부 하는 그런 장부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유언이 좀 의외이지 않은가요? 다윗이 죽을 날이 가까워서 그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아, 왕자 중에 왕자, 그가 택한 후계자 아닙니까? 아, 어떤 유언을 했는가 봤더니 의외예요. 보통 아버지들이 돌아가시면서 아들에게 맏아들이나 자녀들에게 하는 그 유언처럼 평범합니다. 너는 힘써서 장부가 되고 하나님 말씀을 용감하게 지켜라. 그러면 형통할 거다. 근데 그런 내용입니다. 어, 왜 이런 간단한 것을 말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어, 대장부처럼 씩씩하고 용감하면 하면 됩니까? 아, 저 같으면 그 아이의 천품을 따라서, 성격을 따라서 너는 조용한 애니 대신 섬세하고 신중하게 살아라. 예의 바라야 한다. 누구한테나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걸 잊지 말아라. 그것도 있잖아요. 근데 왜 하필이면 많고 많은 것 중에 대장부가 되라는 유언을 했을까요? 다윗의 유언입니다. 다른 사람 아니고 여기에 열쇠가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이죠? 골리앗을 소년 때 물리친. 그거 하나만 봐도 딱 대장부가 되라는 건 뭔 말인지 알겠죠? 그는 다윗에게는 어려움이 많았어요. 골리앗만 그랬습니까? 한 나라의 왕이 입법, 행정, 사법을 다 갖고 있는 왕이 일개 소년과 같은 다윗 하나를 죽이려고 했을 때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는 도망치면서도 실망하지 않고 용감하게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남았죠. 꿋꿋하게. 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어려워서 도무지 피할 길이 없어서 적국으로 망명 갔잖아요. 블레셋 가드 왕에게 망명 갔더니 다윗이 누굽니까? 우리나라의 대장수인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죽인 사람 아닙니까? 전쟁터에 가서 만약에 다윗이 왕과 우리의 목을 다 베어가지고 다시 본국으로 간다면 어떻게 하실랍니까? 그래서 깜짝 놀란 거죠. 다윗한테는 피난 갔다가 망명 갔다가 죽을 뻔한 일이었어요. 거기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연하게 대처했고, 뿐만 아니라 왕이 되어서도 문제였어요. 이스라엘은 조그만한 나라입니다. 주변국에 이스라엘 땅덩이보다 훨씬 큰 땅덩이, 무기도 좋고 군사력도 많은 나라가 얼마나 많았는데요. 다윗은 그러나 굴복하지 않고 용감하게 맞서 싸워서 다 물리쳤습니다. 그래서 당대의 최강국을 이뤘고 하나님을 섬기는 멋진 나라를 보여줬죠. 이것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 일평생 살면서 보세요. 다윗에게 골리앗이 있었죠. 왕이 있었죠. 적국의 왕 피난, 망명 갔는데 적국의 왕도 있었죠. 수많은 나라의 강력한 군대가 자기에게 둘러싸고 걸림돌이었죠. 근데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그래요. 유언 그대로입니다. 하나님 말씀 믿고 용감하게 맞서서 나갔더니 하나님이 다 형통케 하셨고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의 신앙 고백이에요. 맞아요. 솔로몬아, 내가 살아보니 하나님 믿고 담대해라. 하나님 말씀이라면 물러서지 말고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있더라도 손해보더라도 물러서지 말고 용감해라. 그러면 반드시 너는 형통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다윗의 유언이었습니다. 그 다윗의 유언은요, 결국 모세 이후의 지도자 다윗보다 한 오백 년 전의 사람이죠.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는 지도자 수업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왜냐? 종이었거든요. 모세의 시종 역할만 해서 모세, 우리 군대 용어로 따까리라고 합니다. <laughs> 조수 뭐 같은 거 막 갖다 주려면 갖다 주고 심부름하는 시종이죠. 시종이었어요. 그러니 지도자 수업을 받을 수가 없었죠. 근데 그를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그것도 수백만 명을 이제 이끌고 책임져야 하는 자리입니다. 당연히 두렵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에 자주 하신 말씀이에요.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 말씀 따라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형통할 것이다. 오늘 다윗이 한 말하고 똑같아요. 일맥상통해요. 강하고 담대하라, 대장부가 되어라. 용기를 내어라. 힘을 내어라. 하나님 말씀을 믿고 밀고 나가라. 그러면 형통할 것이다. 결코 망하거나 고난에 어려움을 당해서 무너지거나 그러지 않을 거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다윗 이후에 천년 후에 예수님도 똑같이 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어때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 믿으면서 당하는 따돌림, 고난, 어려움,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두려워해서 다시 세상으로 다시 옛 모습으로 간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지 말란 거예요.
모세 위에 불세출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그랬고 다윗이 이야기한 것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물며 우리에게 이 말씀이 유효하지 않을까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때 용기가 필요하던가요? 저는 요즘 들어 이 말씀이 참 사무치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전했는가 모르겠지만 다시 갖고 왔어요. 목사들도요, 부담스러운 일이 왜 없겠어요? 큰 자리, 많은 사람이 있는 자리에 말씀 전하는 게 남들 앞에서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이야 좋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엄청 부담이에요. 하기 싫은 일이에요. 하나님, 저 말고 있잖아요. 하나님 꼭 해야 합니까? 안 하고 싶습니다. 이런 거 좀 피하고 싶습니다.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럴 때 용기가 필요해요. 용기가. 하나님, 저에게 담대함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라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가서 하겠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대장부라고요. 믿음의 대장부. 우리 교회 교우들 중에 목사님, 저는 기도를 못합니다. 기도를 빼주십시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말한 그 격일 거예요. 목사인 제가 우리 애양원교회 교인들이 아니라 우리 여수지역 연합회 부활절 예배 때 설교를 한다 부탁했다면 전 사양해요. 그런 자리를 싫어할 뿐만 아니라 깜도 아니고 그런 자리가 부담스럽고 용기 나지 않고 싫거든요. 시켜주진 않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그러죠. 하기 싫으라고 피하려고 하죠. 목사들도 그래요. 뭐 우리 성도들한테 얘기하면 대표 기도격 좀 되겠네요. 하기 싫어하잖아요. 힘들고, 하, 기도하다 잘못하면 아, 창피한데 <laughs> 뭔 기도를 해야지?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성도들이 더듬더듬 하는 기도, 기도 잘 못하는 사람 하는 기도가 저한테는 참 은혜가 된다는 거 아십니까? 뭐 자리에 있어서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김순애 집사님 언젠가 오후 예배 때 한번 대표 기도를 했어요. 보통 안 하시는 분인데 아, 제가 은혜 참 많이 받았어요. 더듬더듬 잘 못하지만 얼굴 빨개지면서 하는 기도 말입니다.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laughs> 해보겠다고 한 그 기도가 유창하게 구구절절 인터넷 베껴서 하는 기도보다 훨씬 저에게는 은혜가 돼요. 아십니까 여러분? 그런 기도가 은혜가 된다는 게 여러분한테는 그게 어려운 일이죠. 용기가 필요하죠. 저한테도 그래요. 저한테도 많은 사람 앞에서 하, 큰 교회 가서 설교 한번 하려면 아이고 목사님 가서 큰 교회 가서 하면 좋죠. 아니요. <laughs> 얼마나 떨리고 부담되는지 몰라요. 준비를 하려면 또 얼마나 무릎 꿇어야 하며 그 고난의 길을 얼마나 걸어야 하냐. 또 다 보이거든요. 딱 보여요. 그래서 아이고 목사님 겸양의 의미로 내가 편하려고 <laughs> 저보다 다른 어느 목사님이 말씀 좋습니다. 그 목사님 시키시죠.
그래 피해도요. 알죠. 나하고 하나님 사이는 알죠. 하나님이 시켰는데 아 싫어요 해가지고 안 가는 거구나, 안 하는 거구나. 왜요? 겁먹었잖아요. 쫄았잖아요. 하기 싫다는 건 두 번째고, 그 많은 사람 앞에서 은혜 못 끼치면 어떻게, 아이고 창피해서 어찌 한다냐, 어떻게 쓰냐, 떨려, 두려워, 어떻게 준비해, 부담되고 싫고 두려운 거예요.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너는 힘써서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 그런저런 어려움이 있다고 두려워 말고 겁먹지 말고 쫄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기뻐한다면 나아가라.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너는 결코 망하지 않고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이에요. 이걸 우리식으로 풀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서울에서 가장 붐비는 핫한 지역이 어딜까요? 이태원일까요? 어딜까요? 홍대일까요? 홍대도 좀 지난 것 같고 이태원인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어렸을 때 청소년 때는 명동이었습니다. 명동 가면 그 팔 차선쯤 되는 도로 사람들이 바글바글 막 개미떼만큼 막 <laughs> 지나가던 그 뉴스에 나오고 그랬어요. 성탄 이브나 뭐 명절 뭐 되면 쇼핑의 거리죠. 그런 거리에서 혼자, 그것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양을 손들고 부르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 당시엔 길거리 노방 찬양이 있지도 않은 시대예요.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 둘째 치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아는 사람 만나면 어쩌지? 개척교회 목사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 명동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찬양. 그것도 앰프가 크고 좋은 것도 있는 것도 아니라 그냥 생목소리로 손들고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그 쇼핑의 거리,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고 소비와 쇼핑에 명품 있고 그런 거리에서 어떨 것 같아요? 아, 저 같으면 못합니다. 저 같으면 못. 하나님, 다른 사람 시켜주십시오. 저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 다른 거 좀 시켜주세요. 그러거나 모른 척하거나 전혀 기도하려고도 안 하거나 그럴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장부가 대장부가 된다는 건 이런 거예요. 시킨 일이 창피하고 부담스럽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기뻐한 뜻이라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다 하고 용감하게 나가는 것이 이게 대장부입니다. 우리가 대장부 대장부 하면 그 높은 데 막 올라가고 싸움 잘하고 씩씩하고 무예 출중하고 그런 걸 생각하시는데, 성경이 말하는 대장부는 이런 의미의 대장부예요. 믿음의 대장부요.
저는 특별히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대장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장로님들은 뭐 원래 하시니까 우리 안수 집사님 특별히 은퇴한 분들 말고 시무 안수 집사님들을 위해서 이 기도로 기도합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주 멋진 모습이죠. 사람들은 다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하나님이 기뻐한다면 이길 수 있다며 나갔던 그 소년 다윗을 통해서 그 군사들이 뭘 받겠어요? 하, 저 조그마한 소년보다 우리가 못하구나. 그게 믿음의 대장부예요. 이사야서 이십 장에 보면요, 저는 아직도 참 잊을 수 없는 장입니다. 이사야서 이십 장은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엉뚱한 말씀하시죠. 벌거벗고 삼 년을 다니라고 합니다. 신발을 벗고 볼기까지 내놨다는 것은 통옷이기 때문에 벌거벗은 거예요. 선지자가 그것도 가리, 가리는 문화의 그곳에서 삼 년 동안 벌거벗고 다녔으니 어땠, 어땠을 것 같아요? 뻔하죠. 입소문 다 나고 미쳤다 돌았다 소리는 기본일 것이고 돌을 던졌을 겁니다. 그러나 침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삼 년 동안 순종했어요. 이사야는. 괜히 예수님이 이사야가 잘 예언하였도다 하셨겠어요? 자, 아유, 저 같으면 못할 것, 진짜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려면요, 이같이 용기가 필요해요. 여러분, 구해야 돼요. 하나님, 제게 용기와 힘을 주십시오. 이것이 대장부가 되는 길이에요. 믿음 안에 있어서 대장부가 된 사람들, 우리 한국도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한국교회 초기에요. 초기에 믿었던 사람들은 여러분께 말씀드렸듯이 아녀자들, 여자분들이 아니었어요. 남편분들, 남성들이었습니다. 그것도 활동하는 상인이거나 중인이거나 양반들. 근데 상인, 중인은 괜찮아요. 양반들은 어땠을까요? 유교 문화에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 끝난 거예요. 왜요? 예수쟁이들 조상도 모르고 제사도 안 지낸단다. 소문 다 퍼졌거든요. 그런데 그 양반 사회에서 나 예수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보통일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매장당할 일이에요. 그런데 어땠어요? 인정했어요. 나 예수 믿습니다. 가문이 난리 났죠. 양반 채통 떨어진 건 기본이고요. 근데 그렇게 인정하고 살았어요. 여러분, 믿음의 장부가 대장부가 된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그냥 그런갑다, 앞으로 씩씩하고 용감하게 살아라, 어려운 일 당해도 꿋꿋해라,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어려움 당하고 때로는 고난이 있을 것이고 난관이 있을 것이고 역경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결코 물러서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뜻대로 향하면 그것이 살 길이요 형통하는 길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만약에 이 말씀을 이해하고 따랐다면 어떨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 분단되지 않았을 거예요. 솔로몬이 그렇게 말미에 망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 망했죠, 솔로몬이? 아, 여자들을 많이 뒀잖아요. 아내를. 아내를 왜 많이 뒀어요? 정략 결혼이었어요. 이스라엘 나라 옆에 애굽도 있고 블레셋도 있고 많은 나라가 아람 뭐 많이 있는데 그 나라와 전쟁하지 않으려면 가장 좋은 방법을 머리 써보니까 그 나라의 공주와 결혼하는 거였어요. 그게 정략 결혼이었다고요. 문제는 뭐예요? 공주가 오면서 그 나라의 우상을 갖고 왔잖아요. 왜 그러면 솔로몬은 그렇게 했죠? 다른 나라 전쟁 안 하려고. 하나님 혼자 하나님만 섬기면 교류도 없고 약해질 것 같아서. 다윗은 어땠을 것 같아요? 다윗은 그렇게 안 했죠. 망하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 전쟁을 하면 전쟁 치른다. 연합군이 공격해와도 숫자가 아무리 적어도 하나님 말씀만 믿고 간다. 그게 다윗이었어요. 근데 솔로몬은요, 아니었죠. 그게 대장부의 길이 아니었어요. 믿음의 길이 아니었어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좀 불리해 보이고 손해볼 것 같고 좀 창피할 것 같고 이 길로 가면 반드시 난관이 있다라는 길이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셔야 합니다. 그 말씀을 붙드시면 하나님 책임지신 것을 여러분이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지 않고 편한 길을 가면 당장은 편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없습니다. 거기에 믿음의 승리는 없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 뭐 자랑할 것도 아니지만 저는 군대를 갔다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이후에는 절대 내 사전에는 컨닝은 없다. 치팅이죠. 선생님 속여서 이렇게 남의 거 보고 쓰는 시험. 오픈북일 때도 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일부러 자리를 피워줄 때도 혼자만이라도 그렇게 그걸 지켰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책 보고 쓰고 서로 상의하고 쓴다 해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리라. 뭐 아직도 그 포항에 있는 그 어디 학교죠? 기독교 학교. 그 학교가 그렇게 한지 모르겠어요. 무감독 시험. 아무튼 그렇게 했어요. 뭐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딴 친구들은 책을 보고 페이퍼, 컨닝 페이퍼 보고 다 적는데 저는 있는 그대로 외운 것, 암송한 것 있는 그대로 쓰면 당연히 분량도 작고 세련되지도 않을 겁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아는 만큼 썼더니 결국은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점수는 말할 거 없고요. 교수들이 인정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시험지를 보면 다 알거든요. 알아요. 책 보고 썼구나. 해온 거 그대로 베꼈구나. 보면 알거든요. 보면.
어, 얘는 아는 대로 하는 만큼 했네. 성의껏 공부한 티가 나네. 보여요. 보여. 쓴 걸 보면 알아요. 그러니 점수를 안 주겠어요? 우리 생각은 그러잖아요. 아, 이렇게 하면 나만 뒤처져. 안 돼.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세요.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못 믿어서 안 믿어서 그렇지. 하나님 뜻대로 하면 손해 안 봅니다. 오늘 말씀에 이 절에 그렇게 해요. 삼 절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러면 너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지켜봐라. 무엇을 하든 어디로 가든 반드시 형통하게 될 것이다. 아버지 다윗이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덧붙이자면 저라면 그러겠어요. 너 내 인생 알지? 너 나를 봐서 알지? 이대로 해. 내가 살아봤잖아. 그거 아니겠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저도 그렇지만 저도 아직도 그렇게 왜 이렇게 소심해지, <laughs> 세월이 흐를수록 소심해진지 모르겠어요. 큰일을 앞두면 걱정부터 앞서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나, 잘해야 할 텐데. 이 큰일을 또 어떻게 한다냐. 그런 걱정만 앞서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장부가 돼야 돼요. 물러서서는 안 돼요. 하나님 기뻐하신다면 우리 용기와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어렵고 힘겨 훨씬 치열한 세상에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더 그러시잖아요. 뭐 하나 하려면 시간을 빼야 하고 상사에게 쫙 굽신굽신하면서 얘기를 해야 하고 얼마나 그럽니까? 그러나 여러분, 물러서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용감하게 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용기와 힘을 구하시고 힘써 대장부가 되십시다. 여기에 우리의 살 길이 있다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증거와 역사는요, 이런 데서 나타나요. 다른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저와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은요, 어찌하든지 세상에서든지 믿음 안에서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기뻐하신 뜻대로 용감하게 행하시는 믿음의 대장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일을 하다 보면 왜 그렇게 힘든 일, 어려운 일, 참으로 부담되는 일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일을 명하셨구나. 내가 이 일을 하기를 기뻐하시는구나. 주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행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대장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며 형통케 하시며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힘있게 증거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